사실상 고점 대비 약 팔십 퍼센트 이상에 가까운 하락이라면 이거는 거의 바닥을 다졌다고 볼 수밖에 없지 않을까요? 최근 솔라나 네트워크로도 확장이 좀 진행이 되고 있고 결국 버추얼은 고래들의 움직임이 가장 중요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것 바닥을 다지고 강한 상승 랠리가 나올 수 있을지 오늘 공장장 여러분들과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죠. 반갑습니다. 공장장입니다. 버추얼프로토콜 갖고 계신 분들은 뭐 거의 지옥 길을 걷는다고 판단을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아, 상장빈과 동시에 고점 출발해서 거의 마이너스 팔십 퍼센트 정도 나온 거거든요. 천만 원 투자 시 지금 이백만 원밖에 남지 않았다는 거예요. 자, 이런 상황 속에서 이제 앞으로 우리가 벌처를 어떻게 지금 진행을 해야 될지 판단을 해야 아주 중요한 시점이 되는데요. 사실상 저는 더 이상의 하락은 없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일반적으로 상장을 하고 많이 빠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마이너스 팔십 퍼센트 부근이 가기 전에 이미 그 종목들은 강한 상승 랠리를 만들어내는 게 일반적이라는 거죠. 버추얼 트럭 프로토콜 마찬가지로 솔라나 기반의 지금 파이낸스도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는 상승을 만들어낼 수 있는 시기가 오지 않았냐라고 판단하고 있고요. 앞으로 벌처가 어떻게 더 갈 건지 하나하나 좀 뜯어봐야겠죠. 자, 보십시다. 일단은 가격 자체는 완전히 흘러내리고 있기 때문에 차트상으로는 뭐 특별히 전략을 짤 수 있는 게 없습니다. 사실 이것들이 봐져지고 나서 여기다 보시다시피 한 번, 한 두 번, 세 번 정도의 확실한 저점을 확인하고 나서 그 다음에 강한 상승 랠리 나오면 너무나 좋을 것 같거든요. 제가 조금 희망적으로 보는 것은 바로 이 거래량이에요. 그동안에 보이지 않았던 이 거래량이 강하게 지금 터져주고 있거든요. 오랜만에 들어왔습니다. 한 번도 이렇게 빨강색의 강력한 거래량이 들어온 적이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거래량이 터졌다는 것은 지금 자리가 이제는 좀 저점 자리로 뭔가 다져주고 가려고 지금 막 준비를 하고 있는 듯한 느낌이 좀 들거든요. 사실상 이 친구의 움직임은 일단은 비트코인의 강한 상승 랠리도 한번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비트코인의 경우에는 강한 하락이 나왔죠. 이유는 계속해서 말씀드리지만 비트코인의 전략적 자산으로 만들고 나서 그 다음에 추가 매입이 없다라는 뉴스가 나오면서 하락을 했는데 지금 보시다시피 재무부 장관 발로 해서 매입 계획을 수립할 것이다 라고 하면서 이제 상승을 만들어줄 수 있는 모양새를 지금 나타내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전체적인 시장을 이끌고 있는 비트코인의 상승을 통해서 이제 버추얼 프로토콜도 이제 좀 준비를 해서 나갈 수 있지 않냐라고 보고 있고요. 어쨌거나 중요한 거는 사람들의 관심 밖에 있었던 벌처가 이제 강한 상승 랠리를 위해 상승을 할지 하락을 할지 아무도 알지 못하지만 그래도 상승을 위한 매수세가 강하게 들어왔다는 것은 굉장히 고무적이라는 거죠. 자, 그래서 아, 사실상 저의 이 상승 시그널을 위한 아, 출발이라고 해야 되나? 예, 그 날은 삼월, 예, 여기 삼월이고요. 삼월 땡땡 일부터 바로 이것이 출발을 할 것으로 보고 있고요. 이 땡땡 일이 될 수밖에 없는 이유 그리고 전략 이야기 여러분들과 나눠보겠습니다.
자, 들어가기 전에 본격적으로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하고 있는 만 퍼센트짜리 정말 미친 로또 코인이 있거든요. 그 로또 코인을 일단은 받아가시라는 거죠. 왜? 백만 원 기준 로또 맞으면 바로 일억 되거든요. 그 코인 여러분들께 안내드리면서 벌처 분석 들어가 볼게요. 잘 알고 있는 페페코인은 사만 원 투자에 칠백억 수익, 심지어 백구십만 배 수익도 있습니다. 에이아이 만타나오 십만 퍼센트 수익. 다들 로또, 로또, 로또.
통장 내역 사진. 그러자 당첨자는 복권과.
우리도 로또 코인 한번 해봅시다. 준비되셨나요? 자, 트럼프 코인이 만 오천 퍼센트 급등, 오징어 코인도 이천사백 퍼센트, 아미 코인도 만 삼천 퍼센트, 일명 맥도날드 코인 아시나요? 이십팔만 오천 퍼센트, 윌 스미스 만 퍼센트 폭등. 저는 여러분들께 바로 이 코인, 제이의 트럼프 코인 말씀드립니다. 인생이 바뀝니다. 에이아이 코인, 엔비디아 코인입니다. 엔비디아 관련된 에이아이 코인은 분명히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다. 엔비디아 코인 중 하나 사만 사천구백육십삼 퍼센트 폭등, 또 하나 만 팔천 퍼센트 폭등. 이러한 엔비디아 대박 코인 실시간 무료로 받길 원하시는 분들은요, 화면에 보이시는 공일공 육오칠일 이사삼팔, 공일공 육오칠일 이사삼팔로 로또, 로또라고 보내주십시오. 공장장 바로 여러분들께 대박 로또 코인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번 주가 아마 아, 비트코인 역사상 가장 중요한 시점이 되지 않을까라고 판단하고 있어요. 자, 그도 그럴 것이 삼월 십이일 날 아홉 시 반에 이월 소비자 물가지수인 씨피아이 지수가 발표가 될 예정이고요. 삼월 십삼일 또 아홉 시 삼십 분에 이월 생산자 물가지수인 피피아이가 발표가 될 예정이고, 이날 동시에 신규 실업수당 청구건까지 이 엄청나고 굵직한 글로벌 거시 지표가 남아있다라는 거예요. 제가 왜 이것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을 하냐면, 결국 암호화폐 대통령으로 등장하고 있는 트럼프, 트럼프에 대한 실망감으로 많은 하락이 일어나고 있지 않습니까? 정말 급등락이 이만저만 아닌데요. 이런 상황 속에서 어찌 보면 트럼프 행정부가 들어서고 나서 첫 소비자 물가지수와 첫 생산자 물가지수, 그리고 신규 실업수당 청구건까지 나오는 이 시점이거든요. 바로 이것을 체크를 하면서 아마 트럼프에 대한 어떤 행정적인 부분들이 조금 변화가 일어나지 않을까라고 판단하고 있는 거죠. 현재 씨피아이 지수의 경우에는 영 점 사, 기존에 영 점 삼이 나왔었고요. 이게 어떻게 나올지는 잘 모르겠지만 지금 현재 영 점 이 정도가 만약에 나와준다라고 하면 결국 소비자 물가가 떨어지고 있다. 즉 인플레이션이 잡히고 있기 때문에 금리 인상보다는 금리 인하나 유지가 될 확률이 높겠죠. 자, 그리고 똑같습니다. 생산자 물가지수의 경우에도 영 점 사가 기존인데 영 점 삼이었죠. 이것도 역시 영 점 이가 나온다면 같은 논리로 인플레이션이 잡혔고 금리 인하까지 생각을 해볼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지표가 너무나 너무나 중요하다는 거죠. 자, 그리고 실업 청구건도 마찬가지입니다. 실업자가 늘어난다는 것은 시장 경기가 경직되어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이육 케이보다 하락되어 있는 이런 상황이 나온다라고 하면 thank you인 거죠. 반대로 이게 올라간다라고 하면은 실업자가 많다? 그렇다면 더 thank you인 거죠. 왜? 금리를 인하할 수 있는 조건이 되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지금 당장 삼월 십이일 수요일 그리고 당장 삼월 십삼일 목요일 날 나오기 때문에 너무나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따라서 이 발표로 인해서 강력한 상승이 일어날 것으로 보고 있어요. 지금 이미 자금들이 들어오면서 비트를 올려주고 있는 모양새를 나오고 있고요. 이러다 보니 벌처의 경우 이 매수세가 이해가 간다라는 거죠. 전체적으로 마이너스 팔십 퍼센트가 지금 내려가 있는 상황에서 이제는 더 이상 내려갈 게 없거든요. 거의 원금 수준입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그런 거 있잖아요. 원가. <laughs> 그래서 더 이상 내려갈 게 없는 상황에서 이제는 매수세가 터지면서 강한 상승 랠리를 만들 수 있는 아주 저점이지 않을까라고 판단하고 있고요. 지금 현재로서는 예, 강한 일단은 매수세가 계속해서 터질 것으로 판단되어지고 있다. 자, 그래서 일단 단기 저점은 보시다시피 일단 정말 단기 저점이고요. 바로 천 원대의 가격이 가장 큰 단기 저점으로 만들어질 것 같고, 두 번째 저항선의 경우에는 천삼백 원대로 현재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 저점 기준 했을 때 피보나치 영 점 육일팔, 피보나치 기준 영 점 육일팔 부근까지 일단 단기 상승이 현재 나올 것으로 판단되어지고 있고요. 여기서 보는 이 매물대를 잘 슬기롭게 소화를 해준다라면 그 상단이 천팔백 원 부근 돌파도 충분히 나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버추얼 프로토콜은 그동안의 많은 우울한 부분들을 이제 헤쳐나가고 있고 그 겨울을 지나고 나서 봄을 맞이할 순간이 왔다라는 것을 말씀드리면서 분석 정리하도록 하겠고요. 지금 보시는 화면은 제가 직접 여러분들과 소통하고 있는 방 캡처를 좀 해봤습니다. 삼월 십일 월요일 날이고요. 인사를 드렸고 뭐 <laughs> 실컷 놀았죠. 자, 수익 난 거 살짝 좀 보여드려 볼까요? 이렇게 캡처한 거 그대로 좀 내려보겠습니다. 이렇게 매매를 통해서 수익 냈고 타점도 다 공유하고 있습니다. 소통방에서 다 먹어준 거죠. 소통방 잘 확인해 주시고 궁금한 거 있으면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자, 다른 분이죠. 예, 어젯밤 수익 낸 거 이분께서 또 팩트체크 해주셨고요. 아름다운 손을 갖고 계신 분, 어제 말씀대로 해주셨더니 바로 수익이 나더라고요. 축하드려요, 예진님. 이렇게 제가 소통방에서 여러분들께 다 타점 잡아드리고 있고 하나하나 떠먹여드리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수익 내실 분들 많이 있으실 것 같아요. 고민하지 마시고요. 공일공 육오칠일 이사삼팔 번으로요. 일 번, 일 번이라고 보내주시면 이렇게 소통할 수 있는 소통방 무료 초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늦은 저녁까지 영상 감사합니다. 공장장이었습니다.